아, 나 왜 시옷 발음이 갑자기 안 되지? West side, west side, west side, west side, west side. 어, 된다. 다시 된다. 되는 거 같지? 어? 십일을 더네. 잠깐만. 내가 아는 사람인가? 아닌데? 또라이인가? 이거 성격 파탄? 아, 나 이번 판 완전 헤비하듯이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몰라. 나 혼자 할 땐 안 이랬는데 아저씨랑 초대하니까 귀신같이 또 이렇게 되네. 자신 있냐? 포슈야, 자신 있냐? 너 다음번에 보자. 아니, 다음번 필요 없어. 우리 영마이가 너희 영하게 만들어버릴 테니까. 영 하면서 그냥 바로 죽어버릴 듯. 들어와. 야이백 두 대가 너희를 보고 있어. 숙취 뒤로 빼. 차 빼! 차고로 그대로 빼. 크람방 왜 저기 있어? 미쳤나. 이번 게임 정신 나갈 것 같아. 잘 참았다. 방금 거 같은 거 쏘는 거 아니야.
너 내가 나오지 말랬지? 어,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? 어, 무슨 자신감이야? 이해할 수가 없네. 아, 근데 저렇게 헌납한다면은 공납 받아주는 게 또 이 군주로서의 그거 아니겠습니까? 야이백탄 어디다 뺐어 너. <laughs> 재장전? 아, 그 탄바꿈? 어. 아, 크람방 건방진데? 나 크람방이나 보러 갈까? 지금 우리 헤비 애들이 안일해져가지고 우리한테 이 라인을 맡기고 슬금슬금 다른 데를 쳐다보는 것 같거든? 그래, 스티비를 죽여. 스티비를 찢어. 스티비를 스티비 원더로 만들어버려. 나이스! 이거야! 그치. 차고로 꺼져버려. 나이스 도탄. 사, 삼, 이, 일, 영. 어림도 없죠? 각 안 나오죠? 나이스? <laughs> 너무 좋아. 꼽냐? 아, 꼬우시냐고요. 쟤 나 탄 없는지 모르고 뒤치기 하고 있는 거 존나 웃기네. 나 탄 없는데. 장전 중이었는데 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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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람방 스파 사라졌다. 조준했는데. 그래도 빠진 거 아저씨. 나는 옆치기 당하고 싶지 않으니까 이쪽으로 밀겠습니다.
이비알, 이비알. 우리 오칠 뭐해? 왜 이비알 안 쏴? 내가 스팟 대리 만난다고? 이거 자존심 상하는걸? 오, 웬일로 저걸 맞췄네? 믿고 있었다고. 아, 너무 좋아. 이거야. 이게 German technology. 게르마늄 맛 좀 봐라. 아마 게르마늄 아닐 건데 아무튼 게르마늄 맛 좀 봐라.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. 애송이들. 아, 하탄 났어. 바샨 못 죽였어. 하탄 났어. 아, 이거 탄에 게르마늄 안 섞여서 그래. 방금은 그냥 평범한 어디에서나 구할 수 있는 성작탄이었다. 제제.